balance stacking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1단계 컵을 한 개씩 지그재그로 놓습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쌓을 수가 있습니다. 지그재그. 자, 2단계 컵 한 개를 뒤집어 놓고요. 두 개를 마찬가지 뒤집어 놓은 상태에서 컵을 올려놓습니다. 자, 넓은 쪽에 하늘을 보게 하는 겁니다. 자, 해서 하시면 되고요. 자, 3단계. 3단계는 컵 옆면에 컵을 올리는 겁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balance stacking을 배워봤습니다.